시계열 데이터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용할 시계열 데이터는 아래 사이트에서 가져왔습니다. 노트북 설명도, 즉 Jupyter 노트북 설명도 해당 사이트에 있습니다. Kaggle 데이터입니다. 파이썬 가상환경 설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현재 버전은 삼 점 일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상환경을 사용하기 위해서 파이썬 마이너스 m venv venv 삼백십 해서 가상환경을 만들고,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할 패키지입니다. 에이아이 패키지, 차트 패키지, 통계 패키지, 데이터 핸들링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고 TensorFlow, Keras는 에이아이 패키지입니다. Pandas는 데이터 핸들링 패키지입니다. Matplotlib, seaborn은 차트 그리기용 패키지입니다. Scikit-learn은 에이아이 패키지입니다. Colorama는 command prompt 상에서 텍스트 색 변경 및 커서 위치를 설정해주는 패키지입니다. Prophet은 에이아이, 에이아이 패키지입니다. statsmodels는 통계 패키지입니다. 피엠디 아리마는 자동 ARIMA 모델입니다. 데이터 load합니다. 씨에스브이 파일을 미리 받아 놓았습니다. Pandas를 통해서 씨에스브이 파일을 load합니다. Load한 데이터 파, 데이터 프레임 파일은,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는 그 안에 rainfall, Vestia, umbra라는 column 안에서 값이 null이 아닌 것만 두고 나머지는 삭제합니다. 그리고 column명을 변경합니다. Column명을 한 번에 세팅하는 것으로 column명을 변경합니다. 타겟을 제외한 모든 column명을 feature로 넘깁니다. 데이트 값을 pandas용 datetime 형태로 변경해 줍니다. pd 점 to datetime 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데이트를 다시 설정합니다. 데이터 visualization을 하기 위해서 feature는 강수량, 온도, 식수 처리량 장에서 가져온 물의 양, 유량 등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 깊이는 타겟으로 사용합니다. Feature, rainfall, temperature, volume, 하이, hydrometry feature에 해당되는 거고 타겟은 depth to groundwater, 지하수 깊이입니다. 첫 번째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그래프 출력합니다. 그 그래프 출력할 때는 seaborn의 line plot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고 데이터가 혹시 존재하지 않으면 에프피를 사용해서 fillNA 합니다.
Rainfall, 즉 강우량을 나타내는 그 그래프입니다. 그, 그 밑에는 지하수 수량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엔 temperature, 즉 온도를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drainage volume은 배수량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강의 유량을 나타냅니다. 데이터 전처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계열 데이터는 시간순으로 정렬되어야 하며 timestamp는 시계열에서 등거리에 있어야 됩니다. 각 시간별 차이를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시간 차이로 적절한 데이터를 얻을 수 없다면 일정한 간격으로 다시 샘플링을 할 수 있습니다. A는 빈 날짜가 있는지 확인, 확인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Date column을 Shift 일 해서 원 데이터하고 Shift 일 한 데이터에 마이너스를 해주면은 무조건 일 day가 나와야 되는데 물론 첫 번째 데이터는 null입니다. 그러므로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null이 해당되는 엔에이티에 해당되는 값은 오직 한 개만 나와야 됩니다. 그 값이 B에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전체 칼럼에 대해서 null을 확인하기 위한 부분입니다. 디에프 점 is나 점 sum 함수를 사용해서 null인 데이터를 찾습니다. depth to groundwater, 즉 지하수량 자체는 이십칠 개의 null이 존재하고 river hydrometry는 아, 아니 drai, drainage volume은 한 개의 null이 존재합니다. null이, null인 데이터가 있는지 찾는데 강의 유속의 값이 영인 것은 수정합니다. 유속이 영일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엔피 점 난으로 변경하고 그거를 dark orange 색으로 그래프선을 출력합니다. np inf 값으로 변경하게 되면은 값은 마치 어, interpolation 한 값처럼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부드럽게 연결된 형태로 보여집니다. 먼저 hydrometry입니다. B의 경우는 값을 엔에이엔에 대한 값 처리를 영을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A는 A는 아이엔에프를 넣은 건데 그렇기 때문에 부드러운 값이 출력되고 있습니다. 배수에 대해서 데이터 영인 것을 출력합니다. A와 B 모두 영인 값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Null 데이터 체크하는 가장 심플한 방법이, 방법입니다. Seaborn의 heatmap을 사용한 건데 디에프 점 티 점 is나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NA 값, NA 값은 모두 다 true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그래프처럼 확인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데이터 null인 데이터를 채우는 방법인데 데이터 null인 거에 대해서 채우는 방법은 데이터 프레임에서 총 네 가지가 주로 네 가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영으로 채우는 거 또는 평균 값을 채우거나 또는 마지막 값으로 채우거나 또는 interpolation으로 채웁니다. 여기서는 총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그래프로 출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fill 엔에이에서 영을 입력하거나 또는 두 번째는 fill 엔에이에서 mean 값을 입력합니다. 세 번째는 에프에프필이라고 해서 에프피라고 해서 어, 마지막 값으로 채워놓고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interpolate 함수를 사용해서 interpolation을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네 가지 방법으로 null 값을 채우는 그래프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일 번은 영으로, 이 번은 평균 값으로, 삼 번은 뒤에 있는 값으로, 사 번은 interpolation 한 데이터를 채우고 있습니다. Interpolation 한 데이터를 가지고 빈 데이터를 채웁니다. 즉 기존 어, 기존 column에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interpolation 하면은 빈 값 자체가 interpolation이 돼서 빈 값만 세팅이 됩니다. Resampling을 통해서 데이터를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리, resampling은 aggregation 한 다음에 mean 값을 가져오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smoothing 그리고 resampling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resampling 할 때에 A 같은 경우는 칠 일간의 배수량을 모두 합한 값을 가져오고 라인 차트로 그래프를 출력합니다. B의 경우는 한 달간의 배수량을 모두 합한 값을 가져오고 라인 차트로 그래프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C의 경우는 칠 일간의 온도의 평균 값을 가져오고 라인 차트로 그래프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D는 한 달간의 온도의 평균 값을 가져오고 라인 차트로 그래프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나왔던 소스 코드에 대해서 소스 코드에서 마, 만들어낸 resampling한 그래프입니다. Daily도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 첫, 번, 첫 번째 daily temperature가 있고 drainage vol, 어, drainage volume도 있습니다. 그건 모두 다 일 일 날짜로 한 거고 두 번째 줄은 weekly로 한 거고 세 번째는 monthly로 한 것입니다.
이젠 resampling에 대해서 다시 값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Weekly 단위의 값을 평균 값을 downsample 데이터 그래프에 저장하고 원본 df 데이터그램을 저장합니다. A번은 칠 일의 배수값을 모두 더하고 출력하고 있습니다. B번은 칠 일의 값을 모두 더하고 평균값을 갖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듭니다. Weekly 단위의 값을 평균값을 어, downsampling한 데이터그램에 저장하고 이를 원본 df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게, 계절성 또는 어,